희망이와 풍차가 함께하는 재난안전 국민행동요령을 다 함께 배워볼까요?
생활 속의 응급처치, 영아의 기도 폐쇄. 기침 또는 울 수 있는지 봅니다. 손가락으로 영아의 머리와 목 부분을 받치기 위하여 한 손을 영아의 견갑골 밑으로 밀어 넣습니다. 엄지와 기타 손가락 사이도 영아의 턱을 꽉 잡고 손으로 영아의 머리와 몸을 받칩니다. 팔을 대퇴부 위로 내립니다. 이때 영아의 머리가 가슴보다 낮게 해야 합니다. 손가락으로 흉골 가슴 두께의 3분의 1에서 2분의 1 깊이로 누릅니다. 이렇게 5회 압박합니다. 성인의 기도 폐쇄. 말이나 기침을 하지 못하고 고개만 끄덕이거나 얼굴이 파랗게 질려있다면 자신이 도와줄 것이라고 말합니다. 환자의 뒤에서 발로 환자의 허리를 감쌉니다. 엄지를 배 방향으로 가게 한 후 환자 배꼽 바로 위에 대고 한 손으로 다른 손의 엄지를 꽉 잡습니다. 주먹을 재빨리 환자 몸 안쪽 및 위를 향한 방향으로 잡아당겨서 이물질이 방출되도록 합니다. 심폐소생술. 의식이 있는지 확인하고 평평한 곳에 환자를 반듯하게 눕힙니다. 분당 100회의 속도로 가슴 중앙을 4에서 5cm 깊이로 누릅니다. 머리를 뒤로 젖히고 턱을 들어 올려 환자의 기도를 열고 인공호흡을 1초씩 2번 실시합니다. 물속에 빠졌을 때 양손으로 깍지를 껴서 무릎이나 발목을 감싸 안습니다. 등이 살짝 수면 위로 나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머리를 밖으로 내밀어서 참았던 숨을 내쉬며 구조대원이 구조해 줄 때까지 기다립니다. 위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현장 조사를 실시합니다. 부상자나 자신을 위험하게 할 상황이 있는지 현장을 둘러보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쳤는지 파악해 봅니다. 부상자의 상태를 확인한 다음에 119에 신고를 합니다. 부상자가 의식이 있으면 환자에게 설명을 한 후 구급대원이 도착하기 전까지 도움을 줍니다. 자, 오늘도 풍차가 멋진 선행을 했네요. 자, 여러분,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